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선수선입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은 완전 꿀팁을 가져왔어요. 바로 셀프 기장수선입니다. 많은 셀프 기장수선 영상들이 많지만은 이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보러 가보실까요? 저는 길려면은 완전 길거나 아니면은 약간 짧은 듯한 기장을 좋아하는데요. 지금 이 정도 기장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어정쩡한 기장이에요. 발목이 드러나면은 조금 더 예쁜 느낌이 나겠죠? 준비물은 실과 바늘? 아니에요.
Nope.
혹시 풀?
Nope.
아니에요. 혹시 테이프? 아니에요. 준비물은 바로 요 옷핀입니다. 그러니까 바지를 한 단 정도 접어가지고 올리고 싶어요. 바지를 뒤집어 줄게요. 내가 한 단 정도 올리고 싶었으니까 한 단을 여기 이렇게 접어줄게요. 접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 옆선이 있잖아요. 이 옆선과 내가 올린 바지의 단만큼 여기를 옷핀으로 집어주면은 끝! 이게 다예요. 반대쪽도 해줄게요. 이것도 요렇게 끝! 바지가 이 옷핀과 옆선에 고정이 되어가지고 겉에서도 보이지도 않아요. 차이는 지금 요 정도 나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다리미가 있으시면은 다리미로 한번 요렇게 꾹꾹 눌러주면은 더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게 진짜 끝이에요. 엄청 간단하지 않나요? 제가 초를 재면서 얼만큼 빨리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시작! 1분도 안 걸렸어요. 다른 옷도 한번 해볼게요. 기장 줄이는 거는 한 단 정도 줄이는 게 제일 다리미나 초크나 자가 필요 없이 수선하기에는 가장 좋아요. 여기에도 한 단 접어 올릴게요.
양쪽으로 옷핀을 잡아주고 이러면 끝! 다리미까지 더 있으면은 한번 눌러주면은 더 깔끔하죠. 한번 접은 건데 발목이 살짝 보이는 걸 좋아하는데 한 번 정도 접으니까 발목이 약간 드러나면서 조금 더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원단이 너무 두껍거나 밑단의 통이 너무 좁지만 않으면은 두 번 접어도 무방해요. 두 번 접어도 예쁘지 않나요? 이 방법은 몇 가지의 제한이 있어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바지처럼 약간 빳빳하거나 힘 있는 소재가 제일 좋고요. 린넨같이 흐물흐물거리는 원단은 약간 옷 자체가 처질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너무 와이드한 바지, 통이 넓은 바지도 무게감이 있다 보니 처질 수가 있어요. 오늘은 옷핀 4개로 47초 만에 셀프 기장 수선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급하게 내가 외출을 해야 되는데 수선 맡기기가 애매하거나 시간이 부족할 때, 그럴 때는 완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내용은 어떠셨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